안녕하세요. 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오늘은 이 시골에 있는 이 냇가 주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 이맘쯤 되면 이 채취하여 이 달여 드시면 이 몸에 아주 좋은 약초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자, 이 약초의 이름은 이 한삼덩굴입니다. 이 삼가에 속하는 이 한해살이 덩굴풀입니다. 이 산기슭이나 들, 길가, 밭둑 등 어디든지 잘 자랍니다. 이 생약명은 율초이며 이 성질은 차고 맛은 달고 씁니다. 독성은 전혀 없습니다. 이 줄기와 이 요 잎자루에는 밑으로 향한 장가시가 나와 있어 이 다른 물체를 잘 감고 올라갑니다. 잎은 이렇게 줄기에서 마주나면서 자라고 이 사람 손바닥 모양으로 생겼으며 이 끝은 뾰족하고 이 규칙적인 톱니가 나 있습니다. 이 잎의 양면에는 이 털이 나 있어 이 보송 만지면 보송보송 합니다. 꽃은 칠, 팔월에 녹색인 암꽃과 황녹색인 수꽃은 잎겨드랑이에서 나와서 핍니다. 이 성분에는 플라보노이드와 콜린, 아스파라긴산, 탄닌과 글루코시드, 사포닌과 루테올린, 이 비텍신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능으로서는 이 머리가 맑아져 이 잦은 두통과 머리가 깨질 듯 아픈 증상에 효과가 탁월합니다. 이 두통은 누구에게나 나타나는 흔한 증상입니다. 원인은 매우 다양하며 위점막, 위장점막 아래로 독성물질이 쌓여 소화 기능을 방해하는 담적 증가, 스트레스와 호르몬의 분비 이상, 그리고 편두통 등으로 많이 발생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의 조사에 따르면 이 성인 절반 이상이 일 년에 최소한 한 번은 경험, 경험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 뇌졸중으로 뇌혈관에 산소와 혈액을 공급받지 못해 발생하거나 이 목의 통증으로 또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 한삼 덩굴은 이 관상동맥의 혈류량을 개선하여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나아가서는 혈압 수치를 떨어뜨려 이 고혈압에도 아주 그 좋은 약초입니다.
늙어가면서 우리를 슬프게 하는 이 치매를 예방해 줍니다. 뇌기능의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뇌신경성 정신질환입니다. 대한민국의 치매 환자 수는 십오 분마다 이 새로운 환자가 발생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 뇌세포는 이 스무 살이 지나면 매일 몇십만 개씩 사멸한다고 합니다. 노화에 따른 치매와 나이와 관계없이 오는 이 혈관성 치매가 있습니다. 이 혈관성 치매는 뇌혈관 장애, 그러니까 뇌졸중과 이 뇌동맥 경화증이죠. 그것으로 오나 이 원인 불명의 알츠하이머 병 등의 원인이 됩니다. 알츠하이머 병은 이 원인 없이 발병하고 갑자기 발병해서 서서히 악화되는 게 특징입니다. 이 치매 초기 증상은 이 건망증과 같은 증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중기 증상은 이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고 이 기억하기 어려운 증상이며 가족이나 친구들도 알아볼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 후기 증상은 이 일상, 일상 대화 자체가 불가능하고 이 걷는 것조차 힘들고 이 수시로 간호하여 이 붙어 있어야 하고 눈을 뗄 수 없는 상황까지 옵니다. 한삼 덩굴은 뇌혈관의 혈류량과 산소를 공급하여 이 치매를 예방하고 치료해 주는 데 큰 도움을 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내 몸을 병들게 하는 활성산소와 염증을 제거해 줍니다. 이 활성산소는 이 노화의 주범이며 이 성인병과 암 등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활성산소는 호흡을 하면서 발생하고 항산화 물질을 섭취하여 우리 몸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이외에도 흡연과 이 자외선, 이 스트레스 등으로 활성산소가 몸속에 쌓이게 됩니다. 즉, 필요 이상으로 나쁜 산소가 많다는 그런 뜻입니다. 염증은 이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며 이 외부 침입 물질로부터 몸을 지키는 면역 과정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방어 기전이며 급성염증이라 부릅니다. 이 급성염증이 악화되면 만성염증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면 이 심뇌혈관 질환이나 암이나 우울증, 치매 등을 유발하여 이 몸속에 만병의 근원으로 자리 잡습니다. 이 한삼덩굴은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 독소와 활성산소, 염증을 없애주는 효과가 굉장히 탁월합니다.
이 혈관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이 피를 맑고 깨끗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혈관에 쌓인 혈전을 제거해 주어 이 혈관이 경화되거나 이 좁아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효과가 이 큽니다. 그래서 동맥경화증도 예방해주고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이 뭉친 피가 혈관 속을 이 타고 돌아다니는 어혈을 제거해주는 데도 효과적이며 몸속에 나쁜 독소를 없애주는 해독작용도 뛰어납니다. 이 그래서 이 폐의 합병과 신장의 합병을 동시에 잡아주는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 나트륨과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시켜주는 이뇨작용이 강합니다. 이 배뇨통이나 빈뇨 증상, 잔뇨감의 원인이 되는 이 전립선염과 비대증 효과도 아주 그 탁월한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아울러 이 신장염과 방광염 이 치료 효과도 탁월하기도 합니다. 이 기침을 완화해주고 감기와 천식을 치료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 이 가래가 많이 나오는 이 증상에도 효과 좋은 이 약초이기도 합니다. 이 폐를 깨끗하게 해주어 폐렴과 폐결핵의 효과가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한삼덩굴 잎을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약 백 그램과 물 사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여 물 대신 수시로 마시면 혈압을 낮추어주고 안정시켜 고혈압 치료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머리가 맑아져 이 잦은 두통과 머리가 깨질 듯 아픈 증상에 좋은 약초입니다. 그리고 활성산소와 염증을 제거해 주어 이 혈관 건강에도 굉장한 도움을 주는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이 성질이 차서 몸이 이 찬 사람은 이 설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찬 사람은 많은 양을 섭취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적당하게 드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은 이 한삼덩굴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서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